시작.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마지막 메시지. 한 번 더 읽어볼게요. 시작. 부활하신 그리스도의 마지막 메시지. 자, 서론에 서론에 서론 일 번에 뭐라 쓰여 있어요? 원래 인간. 이 세상은 누가 만들었나 알아맞혀 보세요.
정답 하나님.
정답! 민우 정답입니다. 박수. 하나님께 영광. 맞습니다. 이 세상은 하나님께서 만드셨어요. 그러면 음,
했을 때도 하나님.
예, 맞습니다. 민우 최고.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람도 만들었게요? 안 만들었게요? 맞아요. 하나님께서 사람도 만드셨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들 때 어떻게 만드셨냐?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땡땡을 창조하시되. 맞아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셨는데 자기 형상대로, 하나님처럼 영적인 존재로, 영이 있는 존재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시고 축복하셨어요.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땅을, 아이고 요 가로 안에 여기 이거를 어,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다스림을 당해라, 다스리라. 맞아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영적인 존재로 만드시고 하나님과 함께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는 권세를 주셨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 어떤 문제가 생겼냐? 창세기 이 장 십칠 절. 땡땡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어떤 열매 먹지 말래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어라, 먹지 말라. 먹지 말라. 어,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먹으면 어떻게 된대요? 죽는데요. 자, 그런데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여자가 그 열매를 먹었대, 안 먹었대? 하나님이 처음 만든 사람 하와가 열매를 먹었대. 그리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었대, 안 먹었대? 하와가 냠냠냠냠 맛있게 먹고, 야, 아담아 먹어봐.
라고 했는데 아담도 먹었대 안 먹었대? 아담도 먹었대. 하나님이 그거 먹으면 어떻게 된대서? 반드시 죽는다고 했죠. 그런데 그걸 먹어버렸어. 이걸 바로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는 죄를 지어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고 사단에게 잡히게 되는 이 문제가 생기게 되었어요. 자, 사단에게 속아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 사단에게 잡히게 됐는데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만드셨어요? 영적인 존재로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 물고기는 어떻게 만드셨어요? 하나님이 물고기는 물속에서 살 수 있도록 아가미도 주고 수영도 잘할 수 있도록 지느러미도 주셨어. 그런데 이 물고기가 물을 떠나면 어떻게 돼요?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 예쁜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 자, 예쁜 거 변해 안 변해? 똑같이 예뻐. 자, 똑같이 예쁘지만 물을 떠났으니까 힘들까 안 힘들까? 예쁘지만 물을 떠났으니까 힘들어. 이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 공부도 많이 했어. 똑똑해졌어. 아이큐 막 백팔십이야. 자, 그러면 행복할까요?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 엄청 공부를 잘해가지고 똑똑해졌는데 그러면 물을 떠난 걸 이 공부가 대신할 수 있나?
아니요.
아, 이 공부도 대신할 수가 없네. 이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 정말 똑똑해지고 예뻐지가지고 돈도 엄청나게 많이 벌었어. 그래가지고 물고기가 사고 싶은 것도 다 사고 물고기가 먹고 싶은 것도 다 먹고 사람들도 물고기가 돈이 많으니까 엄청 엄청 좋아해. 인기도 많아졌어. 자, 물고기가 돈이 많고 인기가 많아졌어. 그러면 물을 떠난 거를 얘가 대체할 수 있나? 헉, 물고기는 물을 떠났기 때문에 무조건 고통이야. 하나님이 사람을 떠나서 무엇이 시작됐냐? 고통이 시작됐어요. 자, 그런데 이 고통이 시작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게? 야, 사람, 내가 이 선악과 먹지 말랬잖아. 진짜 사람 너 혼 좀 나자. 팍팍팍 때렸게 안 때렸게? 자, 너 사람, 내가 이 선악과 먹지 말랬잖아. 으, 으, 으. 하나님 삐졌게 안 삐졌게? 하나님 복음이시라 삐지지도 않으셨어. 하나님은 복음이시라 사람을 때리지도 않으셨어. 하나님께서 이 고통에 빠진 사람에게 답을 주셨어. 어떤 답 주셨게요? 공부? 예뻐지는 거? 돈 많아지는 거? 인기가 많아지는 거? 이 문제에서 빠져나올 수 있도록 어떤 답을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답을 주셨어요. 자, 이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일을 하셨냐? 일 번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타나신 것은 땡땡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자, 가로 이 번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 대신 죽으셔서 죄 문제를 없애주셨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땡땡땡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 떠났는데 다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어요. 자, 이 인간의 문제에 대한 답은 뭐예요? 공부 잘하면 해결돼요? 똑똑해지면 해결돼요? 돈 많아지면 해결돼요? 예뻐지면 해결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예수 그리스도를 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볼지어다 내가 땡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똑똑똑 똑똑똑 마음의 문 밖에 서서 똑똑똑 문 열어주세요. 똑똑똑 내가 예수 그리스도야. 너네에게 하나님 떠나 고통이 시작됐잖아. 그 고통을 해결해 주려고 내가 십자가에서 죄를 다 없애줬단다. 다시 하나님 떠났는데 하나님 만나도록 길도 열었지. 사단도 내가 다시 살아나서 박살냈어. 똑똑똑 문 열어주세요. 나 이제 너랑 다시 함께하고 싶어. 똑똑똑 문 열어주세요. 문을 두드리고 계셔. 이, 이 마음의 문을 열고 영접하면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땡땡땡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 마음의 문을 열고 영접하면 누구의 자녀가 되게 해요? 맞아요. 이 마음의 문을 열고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거예요. 저는요, 이 마음의 문을 열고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가 마음속에 영접된, 이 예수 그리스도가 마음속에 주인으로 오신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는 친구 손 들어보자. 한 명, 두 명, 세 명. 어, 손 내리세요. <laughs> 자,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가 죄 문제, 하나님 떠난 문제, 마귀 문제를 해결한 마음속에 영접된 하나님 자녀지요. 그지? 이 하나님 자녀에게 주신 하나님과 함께 이 땅을 정복하고 다스릴 수 있도록. 자, 본론. 자, 본론이에요.
자, 오늘 본론 옆에 뭐라 쓰여 있어요? 마지막 메시지. 마지막 메시지라고 쓰여 있죠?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며칠 만에 다시 살아나셨게요? 일, 이, 삼 중에 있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어, 삼 일 뒤에 다시 살아나셔서 <laughs> 예수님 다시 살아나셔서 예수님 <laughs> 예수님 <laughs> 다시 살아나셔서 자, 제자들이랑 이 땅에 며칠 같이 계셨게? 어, 적어도 사십 일 이상은 같이 계셨어요. 자, 사십 일 동안 계시면서 마지막 메시지를 주셔요. 그리고 다시 하늘로 올라가시죠? 이걸 조금 어려운 말로 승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계시다가 다시 올라가셨어요. 자, 그러면은 다시 올라가시기 전에 주신 사십 일 기간에 주신 마지막 메시지인데, 이현옥 전도사님이 다누리에서 자주 하는 말이 있어요. 밥 먹어라. <laughs> 어? 정리해라. <laughs> 양치해라. 어? 씻어라. 다누리에서 많이 하는 말 중에 하나예요. 뭐? 뻥이야. <laughs> 뻥이야를 진짜 많이 하는데요. 자, 예수님이 이 마지막 메시지 할 때 이현옥 전도사님처럼 뻥 많이 했게요, 안 했게요? 자, 이제 이제 죽고 다시 살아나서 사십 일 동안 있다가 하늘 가야 되는데 이현옥 전도사님처럼 뻥 치겠어요, 안 치겠어요? 예수님이. 자, 마지막 메시지 그러면은 중요한 메시지 하겠어요? 농담하시겠어요? 맞아요. 중요한 메시지 하시겠지? 자, 마지막 메시지를 어떤 메시지를 하시냐? 하나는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그리고 하나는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의 말씀을 하세요. 이 땅에 오셔서 회복되어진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을 누릴 수 있도록 일 장 삼 절, 이 장 팔 절에 메시지를 하시는데, 자, 일 장 삼 절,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사십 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땡땡땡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어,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자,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는데, 자, 하나님 나라의 일은 살리는 일일까요? 죽이는 일일까요? 자, 하나님 나라의 일은요, 살리는 일일 것 같아요. 손 들어보자. 하나님 나라의 일은 살리는 일일 것 같다. 자, 손 내리고. 하나님 나라의 일은 죽이는 일일 것 같다. 손 들어보자. 아, 우리 렘넌트 다 맞췄어요. 하나님 나라의 일은 살리는 일이에요. 자, 물고기를 살리는 일은 어떤 일이에요? 물고기야, 너 물 밖에 나와서 너무 불쌍하다. 내가 좋아하는, 내가 아끼는 요구르트 너에게 줄게. 자, 그거 물고기 살리는 일이에요? 물고기야, 너 오늘 숙제를 안 했구나. 내가 숙제 다 했으니까 내 숙제 보여줄게. 내가 숙제하는 거 도와줄게. 그거 물고기 살리는 일이에요? 자, 물고기를 살리는 일은 무슨 일이에요? 물고기를 살리는 일은 무조건 물속에 보내주는 게 살리는 일이에요. 자, 사람을 살리는 일은 무슨 일일까요? 사람을 살리려면 하나님 떠난 사람이 살아나려면 다시 하나님 만나야 될까 안 만나야 될까? 자, 하나님 만날 수 있도록 살리려면 우리 렘넌트들은 무엇을 전달해야 살릴 수 있을까요? 복음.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살리는 일을 하는 거예요. 자, 이 살리는 일을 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 우리 제자들을 불렀다 불렀다. 그 일에 하나님께서 제자들을 불렀다고 말씀하신 게 사십 일간 하나님 나라의 일이에요. 자, 그런데 이 일을 내 힘으로 할 수 있다 없다? 내가 착한 일 많이 하고 예쁜 일 많이 하고 엄마 말 잘 들으면 이 복음 전달될까요? 내 힘으로 할 수 있게 없게? 내 힘으로 할 수가 없어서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 힘을 주겠다고 약속을 주셨어요. 자, 뭘 주겠다고 약속하셨다고요? 따라해보자. 성령 충만. 자, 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살리는 일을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 할 수 있도록 힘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 힘의 이름은 따라해보자. 성령 충만. 성령 충만. 음, 이 살리는 일, 복음 전하는 일을 할 수 있도록 성령 충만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어요. 자, 이 살리는 일, 성령 충만을 응답으로 누릴 수 있도록 결론. 결론. 자, 회복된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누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응답으로 주신 게 뭐게요?
예배. 예배를 통해 우리 렘넌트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죠. 이 말씀 가지고 땡땡 타임. 맞아요. 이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는 서밋 타임. 자, 우리 다누리에서 서밋 타임 하게 안 하게요? 다누리에서 서밋 타임 할 것 같다. 손 들어보세요. 다누리에서 서밋 타임 안 할 것 같다. 정답은 서밋 타임 인도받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 다누리에서 서밋 타임 하루에 몇 번 인도받게? 맞아요. 세 번 인도받아요. 어, 하루에 세 번 서밋 타임 인도받는데, 자, 그런데 이 서밋 타임 말씀 잡고 기도하는 서밋 타임을 하루에 세 번 인도받거든요. 그런데 이거 두 번 할 때 있게 없게? 서밋 타임 두 번 할 때 있게 없게? 서밋 타임 두 번 할 때도 있어요. 두 번 할 때도 있어. 원래는 세 번 하는 게 우리의 스케줄인데 간간히 두 번 될 때도 있어요. 자, 그런데 두 번 할 때랑 세 번 할 때랑 같게요, 다르게요? 자, 같을 것 같다. 손 들어보세요. 자, 다를 것 같아요. 손 들어보세요. 달라요. 달라. 자, 정확하게 이 서밋 타임 몇 분 몇 초 하냐? 진짜 정, 정확하게 일 분 삼십 초 하거든요. <laughs> 이 일 분 삼십 초 하는데 두 번 했을 때랑 세 번 했을 때랑 영적인 공기가 달라요. 자, 그리고 그리고 있잖아. 자, 이 어, 다누리가 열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하는데요. 자, 한 번, 두 번, 세 번 사이에 시간, 시간 사이에, 자, 어, 두, 어, 예를 들어서 두 번째에서 세 번째 하기, 두 번째 서밋 타임과 세 번째 서밋 타임 하기 하는 이제 뭐라 해야 돼? 예를 들어서 두 번째 서밋 타임을 열두 시에 했다고 치자. 그리고 세 번째 서밋 타임을 세 시에 한다고 치자. 그럼 열두 시랑 세 시 사이에 렘넌트들이 놀잖아요. 놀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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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흑암 문화와 귀신 문화와 사단 마귀와 친구가 되는 놀이 속으로 갈 때가 있게 없게요? 오, 있어. 자, 그런데 이 세 시 서밋 타임에 기도하고 나면은 그 놀이가 정리가 되게 안 되게? 그 놀이가 정리까지 돼요. 그 흑암이 정리가 돼. 이 서밋 타임 속에. 자, 하루 세 번의 서밋 타임, 우리 렘넌트들도 언약으로 자꾸 도전해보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십팔 절, 창세기 이십팔 절 정복하고 다스리는 응답을 확인하고 누릴 수 있도록 친구 놓고 땡땡 딩동댕동 친구 놓고 기도해서 응답으로 확인하기 바랍니다. 그리고 자, 우리 렘넌트들이 이 예배의 축복을 나만 누려야겠어요? 이삼칠 나라가 함께 누려야겠어요? 이삼칠 나라 함께 누려야겠죠, 그지? 그리고 아픈 사람들도 누려야겠어요? 안 누려야겠어요? 이 아픈 사람들도 함께 누려야겠죠?
그리고 우리 렘넌트들이 누려야겠어요, 안 누려야겠어요? 우리 렘넌트들도 누려야겠죠? 그래서 이삼칠이 올 수 있는, 아픈 사람도 올 수 있는, 렘넌트들이 올 수 있는 새 뜰이 있는 성전, 새 뜰이 있는 교회 건축을 놓고 기도하고 응답으로 확인하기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고 각반 포럼 인도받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회복되어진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 이십팔 절을 누릴 수 있도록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 주셔서 감사드려요. 우리 렘넌트들이 예배 때 주신 이 말씀 잡고 서밋 타임을 통해 이십사 시 회복되어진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을 누릴 수 있도록 역사해 주세요. 이 응답을 이삼칠 나라가 병든 자들이 또 렘넌트들이 누릴 수 있는 성전이 지어질 수 있도록 역사해 주세요. 방해하는 모든 흑암과 모든 주제 세력들은 결박을 받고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